빠까 현식 씨발야.
러,
하나, 둘, 셋.
빠까 아저씨.
이봐야!
Thank you! 러시아 말씀 놈들 다 물뿌리기. <laughs> 자, 감탄문 보자.
아, 우리는 어떻게?
좀 이따, 오늘은 우림의 날이야. 좀 이따 내가 우림이랑 어, 가위바위보 해줄게.
졌잖아요.
그래서 너랑 한번 가위바위보 한 거야, 내가. 자, 이거 봅시다, 이제. 감탄문. 감탄문은 기쁨이나 슬픔, 놀라움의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이지요. 음, 다시 돌아와, 이제. 그만하고. 자, what을 사용하는 감탄문과 how를 사용하는 감탄문인데 공식이 있는데 공식이 중요해요. 그 공식은 다음에 십 회 낼 건데. 자, what a 형명 주동. 자, 그렇죠.
그거 있었죠?
예전에 우리 했었던 거 기억나요? What a 형명 주동. 이때 주어 동사는 어쩔 수도 있냐면 생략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what a 형명 주동 따라해 봅시다. What a 형명 주동.
맞아, 현명.
What a 형명 주동.
혁명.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꼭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줄여서 what a 형명 주동 형용사 명사. 음. 어, 아니 형용사 명사하고 적어야죠 그때는. 음. A나 an 때는 가로가 쳐져 있단 말은 a나 an을 안 써도 돼요. 왜냐면 복수일 때는 a나 an을 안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 s가 붙어 있으면 음. 볼래요? 어, you have a very nice car. 너는 매우 멋진 자동차를 갖고 있구나. 이걸 감탄하면 넌 정말 멋진 차를 갖고 있군 할 때 what a 형용사가 멋진이라고 하는 nice고요. car는 명사죠. What a nice car. 그래서 주어 동사가 you have, you have를 빼면 what a nice car 이렇게 하면 되겠죠. What a nice car. 이게 what a 형용사 명사, what a 형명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없어요. 왜 없게? What pretty dolls they are. 그 they are는 주어 동사인데 왜 여기는 a가 없게? 그렇죠. dolls 인형이 하나가 하나면 a인데 하나가 아니고 인형들이죠. 여기는 a가 당연히 있다 없다? 없어요. 그 다음에 형용사하고 명사 예쁜 인형 pretty dolls. What pretty dolls they are. 그것들은 정말 예쁜 인형들이군 이라고 하는 말이죠. 그 다음에 how를 쓰면 how 형부주동 따라해 볼래요? How 형부주동. How 형부주동. 자, 뭐가 여기는 명사가 아까는 있었는데 여기는 명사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리고 형용사 플러스 주어 부사가 아니고 아까는 형용사 플러스 명사니까 형용사도 나오고 명사가 순서대로 나온다는 말인데 how 형부주동 할 때 형부는 형용사가 나와도 되고 부사가 나와도 되고 둘 중에 하나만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주어 동사를 뺐을 때 명사가 있고 여기는 명사가 있다 없다? 명사가 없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주어 동사를 빼고 난 다음에 명사가 있다 없다 에 따라서 what a 형명 주동인지 how 형부 주동인지가 나뉘어요. 봅시다. How tall the man is. The man이 주어고 is가 동사니까 여기를 빼면 how tall, how 형용사만 있죠. 명사가 있다 없다? 없어요.
How fast she run. 그녀는 달린다. 아주 빠르게, 정말 빠르게 달리는군 할 때 주어 동사를 빼면 how fast. 명사 있어요, 없어요? 없죠. How가 형용사, fast는 부사로서 빠르게란 뜻이에요. 그래서 how tall the man is. How fast. 이거 빼면 정말 키가 크군. How tall. 끝나고요. 정말 빠르군. How fast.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자, oh very nice, oh very easy. 자, 그것은 매우 쉬운 일이야. 그러면 아, 그건 정말 쉬운 일이군. 이렇게 되겠죠? What? 어, 형용사가 easy, 명사가 job, 그 다음 주어 동사가 it is 이렇게 하면 되죠. 쌤, very는 어디 갔어요? Very는 감탄문으로 만들 때 very가 원래 뜻이 매우란 뜻이죠. 근데 감탄문 자체가 정말로 쉬운 일이다라고 하는 감탄할 정도니까 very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어, very가 없어도 감탄문 자체가 매우 뭐뭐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괄호를 쳐주고 What a easy job it is 하면 정말로 쉬운 일이군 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they are very long pencils, 긴 연필들. 어, 여기는 a가 없지만 명사가 여기 있죠. 이건 명사잖아. 연필이라고 하는 명사. 그러면 what을 써서 what, 이때 a를 쓰게 안 쓰게? 안 쓰죠. What a 형명이니까 a는 빼고 형용사 long, 명사가 pencil s they are 이렇게 하면 돼요. They are는 물론 생략할 수도 있죠. 다 감탄문이니까 이 감탄에 느낌표는 있고 what long pencils they are 하면은 정말 긴 연필들이군 이렇게 되겠죠. The mountain is very high. 산이 굉장히 높군. 이거 명사가 없네. How를 써서 how 형용사 부사. 여기서는 형용사 얘기 나오죠. How high? 정말 높군. 뭐가? The mountain is. 이땐 주어가 the mountain. 주어가 기네. The mountain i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감탄문. 뒤에 감탄문이 다 있으니까 굳이 안 해도 되겠다. His backpack is very heavy. 그의 가방은 굉장히 무거워. 그럼 how 형용사 how heavy. How heavy his bag is 이러면 되겠죠. His backpack is. Backpack is 이렇게 되겠고. Daniel is very smart boy. 다니엘은 매우 영리한. 어, a가 있네. 이때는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Daniel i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주어진 단어를 배열, 배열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 하면 되겠죠. 얼른 한번 풀어보세요. 그들은 너무 어리석어요. 우리말 다 불러줘 이거.
How
How stupid. 요즘에 많이 나오잖아. 김생민. Stupid.
they are.
음, they are. How stupid they are.
한국에서 슈
그렇지. 이 문제는 정말 쉽구나. 지훈아 이거 해줘.
How
형용사. Easy.
How easy.
그 다음에
is problem
this problem is. 이 문제는 정말 이거 좀 어려운데 맞췄네. 소진아 삼 번 해줘.
What
What a good singer. She 정말로 훌륭한 가수구나. 그 다음에 형주 사 번.
What a useful
What a useful 음, What a useful 어, cell phone
오 아니에요? 이디스.
it is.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useful 할 때 u가 어, 발음은 u인데요. 스펠링은 아니, 그, 아니, 스펠링은 u인데요. 발음이 요 발음이 나서 an을 안 쓰고 a를 써요. 참고로 하나 알아놓으세요. an이라고 아니고 a입니다. 어, 감탄문들 했죠? 그러면 자, 아, 감탄문 문제 더 풀면 좋겠는데 감탄문 문제가 안 나와 있네요.
이거 숙제라고 독해하면 안 돼요?
어.
어려워서.
독해, 아, 감탄문, 감탄문, 감탄문 연습을 했는데 프린트를 나눠줄게요.
아니요.